안녕하세요. 아, 제가 되게 흥분하면 목소리가 엄청 하이톤으로 떠요. 그래서 음, 진짜 이렇게 이렇게 데리고 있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아침에 일찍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이 지금 끝났고 어제 밤에는 덕분에 잘 못 잤어요. 새벽 두 시까지 못 잔 것 같아요. 책임지세요. <laughs> 해땅! <laughs> 해땅 언니랑 주파가 맞으면 제가 잠을 못 자요. 어디 해땅님 뿐이겠어요. 주멍님 밤 방송을 들으면 새벽까지 잠을 못 자가지고 제가 그렇게 생색을 내면서 저 자러 갈 거예요! 이러는 거에 대해서 죄송하고 양해를 <laughs> 구합니다. 정말 어제 새벽까지 못 잤어. 그래서 아침에 음, 밤에 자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밤에 자는데 어, 최근에 나에 대해서 내가 나를 너무 내려놓는 것 같아서 아, 나를 좀 챙기자. 근데 나를 내려놓는 과정 중에서는 엔젤을 너무 챙겨가지고 마치 내가 엔젤의 빙의라도 되는 양. <laughs> 그래서 어젯밤에 수업 주제가 그런 거였거든요. 나에 대해서 나의 어, 내가 나만이 가지고 있는 개별화, 정체성, 그리고 어, 이 우주상에 나밖에 없는, 나는 나 하나밖에 없는 그 존재함, 그걸 정말 소중하게 아끼자. <laughs> 그런 수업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나는 그럼 또 시작했죠. 엔젤 안 해! <laughs> 근데 그 엔젤 안 해! 이 정도는 아니었고, 그러면 엔젤을 조금 이렇게 거리를 두자. <laughs> 엔젤 거리를 두자. 라고 하다가 새벽에 하도 잠이 안 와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엔젤을 챙기는, 엔젤을 챙기고 그냥 엔젤도 하나의 미덕이고 품성의 에너지인데 그걸 날마다 고유 주파로 유지하고 있는 것 또한 그것 또한 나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엔젤을 챙기자 <laughs> 하고 어, 다시 일어나서 내려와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오늘 엔젤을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엔젤이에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었지만 음, 뭐가 지금 반응을 보이네요. 아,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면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의 엔젤 칼라이고, 음, 페일블루, 우리는 페일블루의 하늘색으로 명상을 많이 하는데, 음, 아하이야, 아하이야. 얘는 저의 하트 엔젤 하아이야. 아, 얘네 둘은 정말 진짜 너무 좋아해요. 근데 너무 좋아하지만 잠깐 내려놓고. 오늘의 하트 엔젤, 오늘의 가디언 엔젤이니까 음, 음, 음. 오늘 태어난 사람은 이 에너지를 가지고 있겠네요. 진짜 예쁜 사람이겠다. 어. 그리고 아, 오늘 저도 한 엔젤 영상을 백 개 찍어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아침에 나온 컨디셔닝이에요. 근데 이걸 내담자의 컨디셔닝이라고만 보지 않고 저의 컨디셔닝이라고도 해석을 해요. 우리는. 왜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은 나니까. 음. 그러면서 <laughs> 아, 헤이? 밖에 뭐가 시끄럽다. 그러면서 어, 뭔가 아침에 테스트한 게 하나 있었는데 그 테스트를 저한테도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와, 노랫소리 좋은데? 그래서 그 테스트를 하고 <laughs> 영상이 담기길 바라고, 오케이. 이 테스트는, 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자신 안에 여성성과 남성성 테스트예요. <laughs> 아침에 좀 오늘 저의 컨디션 같이 산만하네요. <laughs> 아, <laughs> 근데 되게 지금 좋아요. <laughs> 왼쪽 눈을 가리고 오른쪽 눈으로만 칼라를 봐서 하나를 고르고, 오른쪽 눈을 가리고 왼쪽 눈으로만 칼라를 하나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칼라들이 나오는지 제가 지금 저의 컨디셔닝을 한번 볼게요.
음, 음. <laughs> 되게 많은 것들이 보여요. 되게 고르고 싶은 게 많은 날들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탁 느낌적으로 사인이 와요. 이거! 이렇게. 오늘은 왼쪽 눈에서는 사나트 쿠마라, 레이디 비너스 쿠마라를 골랐어요. 그리고 또 <laughs> 아, 오른쪽 눈, <laughs> 오른쪽 눈에서는 아, 두 개가 보이는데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 두 개를 다 선택해도 돼요. 음. 그리고 매번 고를 때마다 그때 컨디셔닝에 따라서 다른 아이들이 보여요. 그래서, 어, 오늘은 <laughs> 요렇게 왼쪽 눈은 요렇게 골랐고 오른쪽 눈에서는 요 두 개 다 좋대요. 두 개 중에 뭐가 더 좋냐고 하니까 그냥 두 개 다 좋다 그래서 그냥 그럼 두 개 다 너 해 했어요. <laughs> 그럼 이 칼라들을 보면서, 어, 나의 컨디셔닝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내 여성적인 측면, 여기는 나의 남성적인 측면. 사람은 여성이고 남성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Human. 그래서, 어, 저한테 이 칼라, 칼라 체크하는 걸 가르쳐 주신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하시거든요. 너가 겉으로 보여지는 외모가 얼굴과 생식계가 여자라고 해도, 음, 오십 점 일 퍼센트가 여자고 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네 안에 남자 있다. 그러니까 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남자다. 남자 같은 경우에도 그냥 외모가 남자여도 그 사람 안에는 오십 점 일 퍼센트만 남자지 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는 여자다. 그래서 자신 안에 여성성과 남성성의 조합과 그 둘의 사랑, 그리고 그 둘이 지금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지를 보는 테스트예요. 음. 음.
내적인 남성성과 여성성 사이의 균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나에게로 비추는 빛을 환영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 가능한 많이 나를 수용합니다. 음. 내면의 분석, 분석적 남성적 에너지와 직관적 여성 에너지가 서로 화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오늘의 이슈 같아요. 이건 저희 이야기도 아니고 지금 오신 내담자분만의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전체, 전체가 아마 그 그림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네. 인사! 이모들 안녕. 해땅 이모 안녕. 차차 이모 안녕. 안녕.